여행 이 일차입니다. 호텔 조식 후 메콩강을 중심으로 태국, 미얀마, 라오스 삼 개국 접경지역으로 이동하여 선상 투어를 합니다. 일명 골든 트라이앵글 투어입니다. 옵션 상품으로 일 인당 오십 불입니다. 배 위에서 모닝커피를 마시면서 우리나라도 분단 국가의 민족으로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춤추는 호랑이 사원이라는 뜻의 청색 사원은 들어서자마자 저절로 탄성이 나옵니다. 예전에 사원 바로 옆에서 강을 뛰어넘는 호랑이가 있었다는 이야기에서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현지인들은 청색 사원은 부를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우리 가족들은 부처님께 각자의 바람을 정성들여 기도했습니다. 태국 최대 음료회사인 싱하에서 만든 싱하파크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현지식으로 점심을 먹은 후 치앙라이의 대표 사원인 백색사원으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백색사원은 태국의 건축가인 찰럼차이가 만든 사원입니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지옥에서 구해달라는 소리치는 꿈을 꾼 뒤로 만들었습니다. 지옥과 현세, 극락의 과정을 전통과 현대 감성을 매치하여 만든 사원입니다. 본당으로 들어가기 위해 윤회의 다리를 건너야 합니다. 이 건널목에는 지옥을 표현한 수많은 손이 다리를 향해 뻗어 있습니다. 다리를 건너면 본당입니다. 본당은 천국을 형상화한 것입니다. 본당의 벽화에는 히어로와 악당이 싸우는 장면과 구일일 테러 장면이 동시에 그려져 있습니다. 내부 촬영이 안되므로 직접 가시면 꼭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여행은 종교를 떠나서 치앙라이의 화려한 사원을 구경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불교 신자가 아니신 분들도 저절로 숙연해지게 만드는 장엄함이 있습니다. 치앙라이에서 치앙마이로 돌아오는 길에 메카짠에서 족욕도 하였습니다. 치앙마이로 와서 저녁을 먹은 후 치앙마이 시티 투어를 하였습니다. 야시장, 올드타운, 과일시장에서 치앙마이의 또 다른 밤의 문화를 체험하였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입니다.